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폭포수 모던하우스를 만들 텐데요. 준비물은 흰색 콘크리트, 회색 콘크리트, 문은 원하는 걸로 하면 됩니다. 전 참나무 문을 준비했습니다. 석재 벽돌, 물 양동이, 검은색 판유리, 참나무잎, 석영 계단이 필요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회색 콘크리트를 위로 8칸 쌓아줍니다. 옆으로 2칸 하고 쭉 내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위로 가서 옆으로 5칸, 아래로 쭉 내려줍니다. 그리고 옆으로 또 2칸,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정문을 만들고 여기에 폭포수를 놓을 겁니다. 자, 여기 석재 벽돌로 폭포수가 될 곳을 만들어줍니다. 만들면은 여기 물을 뿌려줍니다. 이렇게 폭포수가 되죠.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여기도 물을 뿌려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폭포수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정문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럼 흰색 콘크리트로 여기를 쌓아줍니다. 2 곱하기 2 이쪽은 빼줘야 합니다. 그리고 무늬 만들 때 회색 콘크리트로 쌓아줍니다.
자, 이렇게 하셨으면 여기 문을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흰색 콘크리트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하시고 나서 저는 이렇게 여기 참나무 잎으로 꾸밀 건데 여러분도 원하시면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집 들어가는 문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뒤로 와서 이제 집을 만들어야겠죠, 본격적으로. 여기 회색 판유리, 아니, 검은색 판유리를 다 붙여줍니다. 반대쪽도. 날씨가. 자, 그리고 여기에서 그 뒤로 검은색 콘크리트를 하나, 둘, 셋, 네 칸 쌓아줍니다. 그리고 계속 쭉 이어줍니다. 그리고 옆으로 10칸 계속 10칸씩 이어줍니다. 그리고 옆으로 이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셨으면은 땅을 검정색으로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땅을 다 만드셨으면 여기 위를 덮으면은 어두워질 수 있기 때문에 발광석을 미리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 발광석을 구석진 곳에 놓고 참나무 잎으로 가려줍니다. 여기다 똑같이 반대쪽도 하고 싶으면 저처럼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나서 이제 위를 회색 콘크리트로 다시 덮어줍니다. 여기는 덮어줘야 합니다. 다 하셨으면 위 2층을 해야 할 텐데 이 튀어나온 부분을 이걸로 막아줍니다. 그리고 옆 벽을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미리 벽으로 막아줍니다. 계속 만들다 보면은 끝이 나오는, 이게 다 만들면은 정말 좋은 집이 되거든요. 이걸 하기 전에 똑같이 위층과 같이 바꿔줍니다. 하셨으면 다시 위로 나가서 여기를 쌓아줍니다. 이렇게 되면 거의 완성이 됩니다. 자, 이제 여기 계단을 만들어줄 차례입니다. 계단은 석영 계단으로 이 발광석 참나무 잎 한 칸 띄고 여기서 계단 이렇게 계단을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를 모조리 뚫어주세요. 여기는 막아줍니다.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서 이 난간을 설치해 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깥에 참나무 잎으로 모조리 둘레처럼 둘레 다 막아줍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흰색 콘크리트를 문 앞에 한 칸 띄고 만들어줍니다. 그럼 이제 마당 분위기가 좀 나겠죠? 이렇게 하면은 완성입니다. 즐겁게 보셨다면은 많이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코로나 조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야야야. 바이바이.